대단했습니다. 제가 처음 봤을 때 누수노 신용 씨는 정말 대단했어요. 면접장에서 고기를 굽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저 여기 고기를 좀 구워줄 수 있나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요! 저 고기 잘 굽습니다 하고 당당하게 나갔죠. 고기를 막 앞뒤 이렇게 돌리면서 구워줬는데 그날 이상하게 고기가 다 탔어요. 체면도 구겨지고 그랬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다 NH 마이데이터를 설명하기 위한 아주 큰 그림이었던 거죠. 그 big picture 때문에 팀원들이 영감을 그냥 팍팍 얻어가지고 NH마이데이터 개발하는데 아주 큰 성공을 거두게 된 거죠. 우리가 돈이 새지 않도록 누수는 NO! 철저한 관리로 신용은 up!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제가 드디어 이제 어제 고기를 구러 이제 우리가 회식을 하러 갔어요. 기가 막히게 구웠어요. 고기를 팍팍 앞뒤로 그냥. 감사합니다.
나도 모르게 새는 돈 확실히 막아 누수는 NO! 철저한 관리로 신용은 up 시키는 누수노 신용입니다.
누수노 신용.